제이 장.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예, 갈라디아서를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음, 갈라디아 지역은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이 있는 곳입니다. 안디옥, 그리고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뭐 이런 지역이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쓴 것으로 보여지고요. 고린도에서 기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이유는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왔는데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처음 바울이 전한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 다른 복음이라 함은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에 의하여 오늘 성경에 보면은 거짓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아, 할례나 율법 혹은 유대인의 전통, 아, 그리고 심지어 유대교의 절기까지도 지키게 하는 이런 구약의 행습들을 따르려, 따르라 하는 그들이 있었기에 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복음을 다시금 기억하고, 어, 또, 어, 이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들이 구원받음을 다시 강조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에 일 장에서는 아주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함께 봤는데, 그러면 복음이 무언가? 바울의 일 장에서 이미 아주 강력하게 복음이 무엇인지 선언하고 있습니다. 구원 얻을 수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구원하신 이 사실이 복음이죠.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복음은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죄는 내 스스로 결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이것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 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더하거나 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완벽한 죽으심이고 완벽한 해결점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외에 그 어떤 것도 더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단 사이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대교 출신의 크리스찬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짓 형제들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미혹한 것이 뭐냐? 바울이 예수님에게 직접 배운 적이 없다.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그래서 그가 전하는 것이 온전한 복음이 아니다. 그의 말을 따르는 것보다 우리의 말을 들어라. 우리는 예수님의 직접 제자들, 베드로나 야고보, 요한들에게 직접 우리가 배웠고, 그래서 우리가 전한 것이 더 맞다. 이렇게 바울의 권위를 훼손하는 이 이야기들을 계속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장, 일 장 후반부에서 그 스스로, 바울 스스로가 변론하는 것이 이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받은 복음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게 됩니다. 자신의 체험을, 자신의 경험을 들면서 이야기하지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이 빛된 형상으로 나타나셔서 바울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 길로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을 만나지 않고 아라비아로 가서 하나님과 단독의 독대의 시간을 얻게 되죠. 그 시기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님께로부터 직접 계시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돌아가 그리고 길리기아 다소에서 그 사역을 하게 되는데 이 시기가 한 삼 년여쯤 지납니다. 이때에 바나바를 만나서 개인적으로 자신이 전한 복음을 점검받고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으로 사용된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바나바를 특별히 지목을 하느냐? 오늘 본문에도 바나바가 나오게 되는데요. 바나바가 이 바울과 안디옥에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되는데, 다소에서 사역하고 있었던 바울을 친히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 전에 이미 교제가 있었고 사귐이 있었다는 것을 추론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이 바울에게 다시 이제 두 번째 변론의 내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바울이 사도들에게, 사도들과 직접 교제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직접 계시를 받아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면, 그러면 이것도 문제가 아니냐. 사도들과 오히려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사도들과 갈등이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혼자 독단적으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또 의문과 공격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에서 이 내용을 이제 반론하게 되는데요. 이미 이야기를 쭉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에 가서 바울과 야고보와 요한과 친교의 악수를 하고, 바울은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로, 바울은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로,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이렇게 서로 사역을 확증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아, 내가 사도들과 갈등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사도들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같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확증했고 또 서로 확인했고 각자의 사역이 다른 것뿐이다. 그래서 내가 전한 복음이 다른 복음이 아니다. 이 복음이 진짜 복음이다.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이 전한 복음, 예수님에게 직접 배운 그들이 전한 복음이나 내가 그리스도의 계시로 받은 이 복음이나 다른 복음이 아니다 라고 이 장에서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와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십사 년 만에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 시기에 있었던 것을 성도님이 이미 아시지만 한번 다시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강력한 핍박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사마리아와 온 유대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은 유대 땅을 벗어나서 이방 땅 가운데 생활하게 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히브리어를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유대 땅으로 피하는 것보다는 유대 땅 밖으로, 즉 헬라어를 사용하는 지역으로 이 피신을 하는 것이 훨씬 이로웠겠죠. 그래서 그 중에 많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모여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안디옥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완전히 초신자들이 또 안디옥에 온 이 크리스찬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형성된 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인데요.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도들은 이 안디옥 교회를 위하여 바나바를 목회자로 파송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때 이 바로 이 안디옥에 있었던 이 바나바가 혼자서 사역하기보다는 동역자가 필요하다 생각하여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조용히 묵묵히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바울을 데려오게 됩니다. 이 여기에 이제 본문에 자세히 나오지 않은데 참 이 바울이 겸손하게 사역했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하였던 탁월한 엘리트 유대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예루살렘으로 오지도 않고 유력한 도시로 가지 않고 그가 바로 길리기아 다소로 갑니다. 길리기아 다소는 어디냐? 바울의 고향이었습니다. 자기의 고향으로 가서 조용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죠. 그 묵묵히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있었던 이 바울을 바나바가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같이 안디옥에서 사역을 하다가 주님이 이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문을 여셨다는 것을 깨닫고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죠. 그게 일 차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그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이 갈라디아 지역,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곳에서 교회를 세우게 됐고, 그리고 이 일 차 전도여행으로 돌아왔어요. 안디옥에. 안디옥에 돌아왔는데 여기에 이 다른 복음이 들어와 있는 거죠. 너무 상심하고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마가의 문제로 인하여서 갈등이 생겼고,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가고 바나바는 또 다시 자기의 전도팀을 꾸려서 다른 곳으로 전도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이 안디옥에 돌아왔을 때에 십사 년 만에 바나바와 함께 아직 이제 사역이 나뉘어지기 전에 아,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예루살렘 두 번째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바나바와 함께 그리고 디도를 데리고 함께 올라가게 된 것인데요.
이 절에 보시면 제 상반부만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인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그래서 이 사사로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언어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만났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공, 어, 전체 이 공동체 안에 자신을 드러낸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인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에게 개인적으로 가서 자신이 전한 복음을 확인받았다는 것이죠. 왜 그러면 공동체 예루살렘 교회 전체에게 드러내지 않고 개인적으로 사도들만 만났는가? 그 이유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이 대부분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이어서 바울이 전하는 것에 대하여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할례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 유대교 전통을 따르지 아니하는 것, 이런 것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면 그 감정의 선입견으로 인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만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세 가지를 확증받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할례를 행하지 아니해도 된다는 확증을 받게 됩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디도를 예루살렘 교회에 함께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있었고 함께 교제하는데 이 디도가 할례를 받지 않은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사도들이 할례를 행하는 것을 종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도 예수를 믿는 것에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할례를 받는 것이 전혀 조건이 되지 아니함을 확증해 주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이후에 이 할례가 이방인 교회들이 점점 늘어나고 이방인 출신들의 기독교인들이 늘어나면서 이 할례 문제가 더 심각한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아예 회의를 하게 되죠. 이것은 사도행전에 자세히 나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보시면 보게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아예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확증을 하죠. 할례 안 받아도 된다. 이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대신에 우상에게 전해 드려진 음식을 먹는 문제 정도만 이것만 좀 멀리하고 할례는 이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미 디도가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확증을 받게 되죠. 두 번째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 말고 이 안디옥 교회에 들어온 이 유대교의 전통을 따르고 율법을 행해야 되고 할례를 행해야 된다는 이 사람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확증해 줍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 중에 이 안디옥 교회에 들어와 갈라디아 지역에 들어와서 율법을 행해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절기를 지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거짓 형제다라는 것을 확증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거짓되어짐을, 그들이 옳지 않음을 언급을 하고 그것을 논의하고 그것을 결론을 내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사역이 서로 분담되어졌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사역하는 것으로 구분이 되어서 각자의 사역을 존중하는 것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각자의 사역을 존중하되 함께 동역하는 부분도 언급을 합니다. 십 절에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그래서 서로 사역이 다르고 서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영역이 다른데 함께 동역해야 되는 부분은 함께 동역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교회가 갖고 있는 다양성과 통일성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 교회의 중요한 사역의 원리인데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릅니다. 또 교회마다 부르심이 다르고 또 사역자들도 부르심이 다릅니다. 저는 신학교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저의 길을 다 하나하나 다 인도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열심히 공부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떤 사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뭐 이런 그 불안함 속에 신학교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생각은 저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의 신학생들이 신학교를 들어가면 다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들어간 순간부터 내가 뭘 해야 되는가 불안함 속에 살죠. 근데 그렇게 불안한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다 보면 시간이 한참 지나다 보면 아, 이게 주님께서 나의 부르신 영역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소풍교회라는 지역교회의 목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이제 저의 사역입니다. 제가 충성해야 될 영역이고 또 이곳에 필요한 사역을 하는 것이 저의 책임이죠.
각 교회마다 각 사역자들마다 그 부르심의 영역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선교사로, 어떤 사람은 특수한 장애인 사역이나 학원 사역이나 또 직장인 사역이나, 그리고 많은 분들은 또 이 지역 교회를 섬기는, 어떤 분들은 개척의 사명, 또 각자 부르심이 다르죠. 이 부분에 있어서 복음만 같다면 다 이, 이 사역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역이 더 높고 낮고 이런 게 아닙니다. 더 소중하고 덜 소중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죠. 이게 다양성이에요. 하지만 복음 안에서 통일성도 있습니다. 아, 서로가 복음으로 하나 되고 또 공동의 사역에 힘을 모으고 연합사역이 굉장히 중요하죠. 한국교회도 좋은 연합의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아, 선교단체들, 특별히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선교단체들을 하나로 묶은 아, 이, 이런 학원 복음화 협의회라는 그런 연합사역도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수십여 개의 학원 사역을 하는 선교단체들이 있죠. 각자의 영역이 달라요. 그들의 부르심이 다르죠. 하지만 한 마음으로 모여서 함께 힘을 합쳐서 연합하여서 학원의 복음화를 위하여 애쓰는 그런 단체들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 또 수십 개, 수백 개의 선교단체들도 있습니다. 해외 선교단체들 있는데요. 이 단체들이 각자의 부르심이 있어요. 어떤 데는 공산권에, 어떤 데는 동남아시아에, 어떤 데는 어떤 곳은 아프리카에, 이 다양한 사역들이 있죠. 사역들을 서로 존중해 줘야 돼요. 또 이것, 이 사역자들이, 선교단체들이 또 하나로 뭉쳐서 하는 연합사역이 있어요. 이것이 이제 선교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선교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힘을 쏟아야 되는 부분들이 또 있는 거죠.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교회들이 있는데 이 교회들이 또 같은 가치관으로 함께 모이는 사역들이 있죠. 저는 요즘 씨티씨라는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적인 교회를 개척하기 위한 그런 운동을 하는 단체예요. 제가 소풍교회를 사역하면서 이미 세 개의 분립개척을 하게 됐죠. 교회를 이끌어가면서 하나님이 소풍교회에 이 개척이라는 사명을 주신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계속해서 이 사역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 속에서 이제 소풍교회가 이제 아주 대단한 결정을, 결단을 하게 된 거죠. 어, 교회를 두 개로 나누는 과정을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씨티씨라는 단체는 교회의 분립개척을 하는 것이 건강한 교회 개척이라는 것을 뜻을 함께하는 분들이 함께 모여서 이 일을 함께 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은 달라요. 하지만 마음이 같으면 이 부분에 함께 모여서 사역을 하는 것이죠. 어, 세계사적으로 보면 십팔 세기 이후에 이성이 막 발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의 성경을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운동들이 아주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자유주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말은 아주 좋습니다. 자유자가 들어가니까 좋잖아요. 기존에 오랜 세월 동안 교회 전통에 따라서 해석하던 이 성경의 해석이 아니라 인간이 자유롭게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자유롭게 해석하는 그런 성경을 해석하는 운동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위적인 말씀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이 사람의 작품처럼 여겨지는 성경의 권위가 심각하게 훼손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어졌죠. 그래서 교회가 많이 흩어지고 갈갈이 찢겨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이렇게 자유롭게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점점점 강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성경을 그렇게 보면 안 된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복음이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 그래서 새롭게 이 자유주의에 반대하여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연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주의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주의의 강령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교단들이 많이 갈려져 있잖아요. 교단이 갈려진 것도 각자의 부르심과 또 각자의 하나님께 받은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단들이 막 다양할지라도 이 복음이라는 것에 함께 모이면 된다. 그래서 함께 연합하자. 이 성경을 훼손하는 자유주의에 대항하여서 복음으로 뭉치는 연합운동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복음주의가 생겼는데요. 다섯 가지가 뭐냐면 이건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동정녀로 탄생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네 번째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승천하셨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 이 다섯 가지를 믿으면 다른 교단적인 색깔이 다르고 교리가 좀 달라도 이건 아무 문제 없이 우리가 다 복음주의 안에 뭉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주의 진영에서 만든 세계적인 연합체가 더블유씨씨라는 거예요. 더블유씨씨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이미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 더블유씨씨 때문에 한국의 장로교 교단이 반으로 쪼개졌어요. 통합 측하고 합동 측하고. 우리는 합동 측에 있는 거고요. 우리는 그래서 이 복음주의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주의를 따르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인 연합체가 뭐냐면 로잔 대회라는 거예요. 더블유씨씨가 있고 로잔 대회가 있습니다. 이 로잔 대회가 이천이십사 년 내후년이죠. 한국에서 열려요. 전 세계의 복음주의의 그 중심지로 떠오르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인 교회 흐름 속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왜 중요한 위치에 있는가? 많은 전 세계의 교회들이 자유주의의 흐름에 빠져 있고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는 자기의 부르심의 영역이 달랐고 사역의 영역이 달랐어요. 하지만 연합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복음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정치적인 색깔이나 어떠한 사상이나 철학으로 이 성경이 덧입혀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직 복음만 전해줘야 되는 것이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만 전해줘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유대교의 전통, 할례, 그들의 또 절기들을 이용하여서 이 거짓 복음을 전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그리스의 철학으로 교회를 훼손하려 하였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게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여러 이단과 또 거짓 복음들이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했지만 교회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한 가지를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성경은 그 어떤 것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증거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이 기회가 될 때마다 복음으로 자기를 점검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하면서 강조해드리겠습니다. 복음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린 틀렸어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문제는 심각해져요. 그래서 나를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 앞에 늘 겸손히 자기를 다시 한번 새롭게 다잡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이 전하는 것은 그 어떤 정치적 이데올로기도 아니고 사회를 바꾸는 어떤 운동이나 또 특정한 대상에게 전파되어지는 메시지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온 인류에게, 이 역사 전체에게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이 성경의 메시지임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가 가슴에 새깁니다. 하나님, 소풍교회가 복음만 증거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훼손시키려 하였던 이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고 온전히 선포되는 소풍의 강단이 되게 하시고 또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어쩌면 마지막처럼 소망의 등불이 되어진 이 한국교회를 주님 사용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복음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